타릭궁 나이스. 좋아 좋아. 뭔가 이거 야스오 한 마리 나올 것 같은데? 야스오? 야스오? 예비. 아, 맞아요. 그거 투표 한 사람은 아마 못 걸 거예요. 제가 투표하거나 다른 분이 투표하면 이제 걸 수 있을걸요, 아마? 원래 매니저는 투표 걸려면 뭐 조건이 있던데? 이거는 칼리 말고 그냥 척후를 쓰자. 니달리가 좀 빨리 나왔기 때문에 내가 또 니달리 좀 좋아하거든. 아, 맞아요. 뭐 나오는 거 있구나. 맞아, 맞아. 니달리?
이루어지지 않은 것들은
아, 루난 박자? 이거 AD로 가야겠다. 아, 그렇구나. 그러면 결과 선택은 이제 제가 하겠습니다. 그거는 뭐 괜찮으니까. 아, 오렙? 어우, 쉣. 눈 마주쳤다. 아, 이거 하나도 못 잡나? 와, 근데 니달리 진짜 세긴 하다. BF nice. 쌍달리? 어차피 용족을 내가 먹을 거니까 이건 피관리로 가자. 이거 용족에 3척풀 쓸 거거든요. 그래서 그냥 돈은 이따가 용족으로 복구를 하고 지금 최대한 세게 내서 조금 더 살살 맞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근데 여긴 너무 세다.
내가 등장할 때
멍멍이. 근데 이거 내 생각보다는 좀 세게 맞았어. 원래는 한 85 위로 정도 유지하려고 그랬는데 사람들이 초반부터 지금 되게 세네요. 방송에 원래 저는 이 시간대에 하고 있습니다. 척후 폰에 아, 일반 죽검? 일반 죽검은 좀 폰에 하나 만들자. 근데 요즘 왜 이렇게 일반 폰에는 좀 구진 것 같지? 근데 확실히 일반 죽검보다는 그림자 죽검이 훨씬 좋아가지고 이것도 차라리 지는 게 좋긴 하죠. 아, 근데 이겼구나.
집중 집중. 정말 웃음이 나네요. 그들의 마지막 순간이 임박했어.
나왔다. 이게 평타 두 대공이라서 진짜 빨리 써요. 개좋죠? 근데 또 저기에서 그러니까 케넨한테 요즘 그 쇼에다가 이제 금호렐 짬통으로 좀 케넨 좋은 것 같아. 빵. 아, 이거 지나? 짜이다! 나이스. 아, 그냥 일반 죽검 만들자. 좋아, 좋아. 여기서 그냥 업하고 확실히 연승한다? 여기서 업하면 진짜 모든 사람 다 이길 수 있거든요? 니달리가 안 붙은 게 좀 아쉽긴 한데. 용족 먹고 있으니까 그냥 업을 치자. 와, 근데 여기는 기분이 너무 미쳤네. 유거둠에. 여기도 일단 연승 중이긴 한데 이게만 한 것 같아요. 야스오가 아직 일성이기 때문에. 니달리가 잡아주면 아! 안되네. 역시 유거둠인가? 깨비. 근데 괜찮아. 용족으로 돈 복구하면 되지.
그루난, 그루난, 그루난. 좋았어. 여기서 만약에 그죽 나오면은 그죽 죽, 그 다음에 그루난. 오케이, 자이라궁 좋았고 케넨 궁 한 번 더. 나이스. 케넨 궁 좋아 좋아. 버텨 버텨 워익 버텨. 물어 물어. 그렇지. 좋아 좋아. 네, 삼룡은 이제 제일 큰 알에서만 나와요. 타조알. 나이스. 드레이븐 잡아. 아, 자, 씨, 왜 이걸 못 잡아. 와, 진짜 이 고양이 자식. 아씨, 진짠가? 지금 업하기는 좀 그래. 이거 그냥 두 턴 더 보고 확실하게 가자. 와, 이거 소라카 너무 무서워 보이는데? 저거 구인수랑 이제 쇼지는 라이즈 좀 되니까. 아, 씨, 뭐야. 와, 이게 소라카? 이거 아펠 가는 거지, 아펠. 그냥 한 턴만 더 버틴다? 어차피 지금 애매하게 돌려도 reroll 망하면 그냥 미래가 없기 때문에 그냥 한 턴 기도하자. 어우, 쉣. 일단 40미는 무조건 필수야. 아, 이거 하나도 못 잡았네. 15? 15면은 한 턴 더 볼 수 있잖아. 이제 여기서 다 팔고 덱을 맞춰보자고. 다레오스?
아펠?
제대로 놀려주마.
어둠이 비로소 달이 떠오릅니다.
제대로 놀려주마.
오케이, 일단 완성은 됐고 이제 천천히 이성 다 붙여보자. 이제부터는 웬만해서는 안 질 거야.
삶의 마지막은 의미해라.
3어둠이 좀 불편하긴 한데 근데 어쩔 수가 없다 이거. 아씨,
모든 생명은
설마 킨드 이성? 킨드 타릭.
내가 여왕이다.
진짜 이거만 다 붙자. 타릭궁 나이스. 좋아 좋아, 다 죽여버려 죽여버려. 어! 잠깐, 킨드 이성? 나이스.
이제 끝이야.
이거 그냥 애쉬한테 옮겨줄까? 쇼진? 이거 옮겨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왜냐면 암살도 많지도 않고 애쉬가 좋은 경우도 좀 많을 것 같으니까. 그러니까 그냥 쇼진 고인수 나이스. 좋아 좋아. 무한스턴 무한스턴. 그렇지 그렇지. 한 번 더. 그렇지. 좋아 좋아. 이게 애쉬? 이게 애쉬? 아, 이거지 이거지. 좋았다. 좋았어 좋았어.
악의 여단 모든 것을 볼 수 있지.
보니까 지금 뭐 다이애나 쓰는 사람도 딱 2명밖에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암살이 많으면 확실히 라이즈가 좋거든요. 좋아, 타릭궁 잘 들어갔고 이것도 4신비라면 무조건 이기죠. 뭐 아까야 셌지. 지금은 내가 훨씬 세지. 아, 그래도 4신비 써야죠. 아, 라이즈 팔지 말걸. 스브럴. 투쇼 효율이 몇이지? 14 더하기 24 더하기 8, 24 더하기 8, 32.
지금 여기선 안 돼.
세대공? 아니, 구인수는 일단 킨드가 맞고, 이거 세대공이니까 그냥 애쉬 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애쉬 주자.
제대로 놀려주마.
어, 뭐야, 나 애쉬 준 거 아니야? 왜 킨드한테 들어가 있어? 아, 잘못 넣었네. 오히려 킨드 쇼진이라 캐리했다, 킨드가. 와, 미쳤다. 킨드 쇼진 판단 돌았다. 이거 진짜 킨드 쇼진 아니었으면 졌어. 인정? <laughs> 킨드가 맞았네. 아, 좋았다, 좋았다. 일단 1등한테 내가 절대 안 지고, 여기한테도 절대 안 질 것 같고, 골피기한테도 안 질 것 같고, 뭐 1등이네.
삶의 마지막을
이렇게 타릭 궁 쓰고. 와, 나 근데 진짜 아펠 재밌긴 해. <laughs> 아펠이 진짜 확실히 이게 정찰대가 뽕맛이 있어. <laughs> 나다 싶으면 나가자.
잠깐만, 뭐야 이거 왜 갑자기 안 뚫려? 잠깐만, 지는 거 아니야 이거? 어어? 아, 지는 거 아니야 진짜? 야, 잠깐만, 진짜죠? 아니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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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 리가 없지. 아, 이길 거 알고 있었어요. 근데 이길 거 알고 있었지. 심장? 야, 이게 지금 죽검에 버그가 있어가지고 공격력이 1.6배가 더 올라가요. 맞아, 맞아. 근데 사실 이템보다는 그냥 이거 버그 안 쓰더라도 차라리 라위나 거학의 효율은 훨씬 좋아요. 4호둠? 아, 4호둠도 나빼드였다. 나도 4호둠이 제일 좋았을 것 같은데? 4 나이트 브링거. 뭘 넣어도 이기지 사실. 아, 4호둠 넣었어야 딱 시너지 깔끔한데. 깨비 깨비.